안녕하십니까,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영상은 두 편을 제가 이제 나눠서 알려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생크병, 아이언 생크 및 또 어프로치 생크에 대해서 오늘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순서는 아이언, 미들 아이언이 생크 나는 이유와 거기에 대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증상을 나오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두세 가지 정도를 제가 오늘 시범을 보이면서 거기에 대한 대처법, 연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다운스윙 하실 때 이렇게 손을 끌고 오지 못하시고 미리 손목이 풀렸을 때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볼이 이 넥 쪽, 앞에서 보시면 볼이 대부분 여기 넥 쪽, 넥이라고 합니다. 이 넥 쪽에 많이 맞게 되는데 그러면 생크가 납니다. 대부분 보시면 저희가 레슨을 하다 보면 아마추어 분들이 미리 손목을 풀어서 공을 때리려고 하시니까 이제 생크가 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 생크 나는 이유가 뭐가 있냐면은 백스윙을 대부분 정확히 하셨다고 하더라도 이게 다운스윙 하실 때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나면 보시면 이게 힐 쪽으로, 공이 힐 쪽으로 맞게 됩니다. 이런 현상 날 때도 생크가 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제가 이제 측면에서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정확히 했다고 치고 너무 인에서 아웃을 던지는 연습을 하는 건 좋은데 너무 그걸 과하게 인에서 아웃을 던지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되면 이게 열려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생크가 납니다. 그러니까 너무 인에서 아웃으로 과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 초보분들은 인에서 아웃으로 던지는 건 좋은데 그거를 너무 과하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거기도 생크병이 납니다. 처음 초보분들이 많이 또 잘못하시는 게 그거를 너무 과하게 너무 바깥으로 보내려고 하시면 볼하고 클럽이 멀어지기 때문에, 몸하고 멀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생크가 나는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생크를 안 나게 하는 방법에 아주 쉽게 쉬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왼손은 그냥 뒷짐지시고요. 오른손은 이쪽에 기둥에, 카메라 기둥이면 저게 타겟 방향이라면 그대로 똑같이 쓰시고, 여기서 백스윙 할 때 오른손바닥을 백을 쭉 하시면 이 볼이 손바닥이 볼 쪽을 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상태에서 우리가 흔히 많이 얘기하는 쟁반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오른손 갖다 볼을 약간 눌러친다는 느낌, 이런 식으로. 거기서 보시면 약간 이런 방향이죠. 그러면 볼도 보지만 손바닥은 이 타겟을 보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눌러친다는, 이 상태에서 골반 회전을 정확히 해주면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여기서 눌러친다는 느낌. 근데 실질적으로 눌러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느낌만 그런 걸 가지라는 겁니다. 진짜 실제로 눌러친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느낌을 오른손바닥이 볼 쪽으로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되면은 이 손목이 풀리는 게 덜하고 몸도 자연스럽게 골반 회전하면 자연스럽게 임팩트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손바닥을 눌러치면은 클럽 페이스가 정확하게 타겟 방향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대로 회전하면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자, 제가 옆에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원볼을 여기다 놓으시고 뒤쪽에 볼을 또 하나 놓으시고 연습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볼을 안 맞추려고 다운스윙 하실 때 좀 더 왼쪽 손이 안쪽으로 끌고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손목이 풀리면 100% 이 볼이 맞게 되는 겁니다. 볼을 앞에 놓고 연습을 하면 볼을 안 맞추려고 다운스윙 할 때 더 안쪽으로 끌고 내려오면 생크도 방지가 됩니다. 제가 시범을 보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안쪽으로 끌고 있습니다. 그럼 공이 자연스럽게 맞게 되죠. 네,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 아까 말한 손목 위치 풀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그렇게 되면 100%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볼이 맞겠죠. 여기 앞에 있는 볼이. 그러면서 이 안쪽으로 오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생크가 나는 겁니다. 이제 뭐 이건 쉬운 방법입니다. 볼을 앞에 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이 볼을 안 맞춘다 생각하시고 그냥 백스윙했다가 제가 시범을 보이면 볼을 놓고 백스윙을 정확히 하신 다음에 그냥 그대로 이런 식으로. 그럼 볼이 이 앞에 볼을 안 맞추려고 의도적으로 내가 더 왼손을 안쪽으로 끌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냐면 이게 스윙하실 때 뭐 몸만 쓰시는 분들, 몸 쓴다는 느낌보다는 몸이 이렇게 회전한다는 느낌, 이렇게 회전한다는 느낌. 이것도 정확하게 하셔야지 생크가 안 납니다. 여러분, 뭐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이걸 연습장에서 한번 몇 차례 연습에 몇 분 정도, 몇 차례보다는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볼을 하나 놓고 하시면 생크 방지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좀 전에도 말했지만 저는 항상 마지막에 꾸준히 한 번 안 된다, 한두 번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하시면 여러분들 생크가 안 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